할렐루야, 새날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묵도하심으로 나오시겠습니다. 아멘. 찬송 오백사십육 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같이 찬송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로마서 사 장 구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저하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뿐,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또 주의 말씀 허락하셔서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 또 말씀 힘으로 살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의 사랑으로 살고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그 손길 따라서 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말씀 안에서 다시 한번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것, 우리의 심령이 새기게 하시고 붙드는 귀한 시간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도 아브라함의 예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율법의 조상이 아니라 믿음의 조상이라. 참으로 그 유대인이 들으면은 충격이 되는 그러한 말씀을 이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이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따라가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새기기를 원합니다. 구 절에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아브라함에게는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그 복을 받고 선택을 입은 것, 그것은 할례자일 때가 아니지요. 아브라함이 의로 여겨진 것은 언제입니까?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 있는 아브람을, 아브라함이 되기 전에 아브람을 이제 부르셨습니다. 약속을 주시고 자녀와 또 약속의 땅으로 어, 주시, 어, 인도하겠다는 약속을 주시고 이제 부르셨습니다. 아브람이 거기에 응답하지요. 바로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으로서 사실은 아브라함의 그 하나님 백성의 삶이 시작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언약을 아브라함과 체결하는 것은요, 십이 장에서 부르신 이후에 십오 장에서 그 언약 체결을 합니다. 그러니까 십이 장부터 십오 장 사이에는 그 많은 사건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기근 때문에 내려갔다가 사래를 누이 동생이라고 속였다가 빼앗길 뻔했는데 하나님이 찾아주시는 사건도 있고요. 그 다음에 롯과 헤어져서 이제 각자의 길을 가게 되는 일도 일어났고, 아브라함과 헤어졌었던 롯이 소돔으로 갔다가 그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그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 그 네 왕이 같이 이제 힘을 합쳐서 전쟁을 할 때, 어, 소돔도 점, 어, 거기에 갔었던 그 롯도 잡히고 재산도 빼앗기고 이런 일이 벌어지죠. 그 아브람이 또 가서 구해내지 않습니까? 그런 일도 있었고, 멜기세덱을 만나서 어, 축복을 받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일이 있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다시금 어, 아브람을 불렀을 때 그 언약을 상기시키시고 구체적으로 체결을 합니다. 그, 어, 희생 제물로 삼은 그 동물들을 둘로 쪼개고 그 사이에 횃불과 같이 지나가게 되지 않습니까? 언약 체결 장면이 십오 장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참 뒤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약속이 이루어지는 길을 가다가 다시 한번 상기시킬 그 중요한 시점에 언약 체결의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아브람이 아브라함이 되는 것은 십칠 장에 나오지요. 그러면서 열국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징표로 할례를 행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의 징표로 할례가 등장한 게 십칠 장입니다. 이 얼마나 뒤에 그 언약을 체결하고 또 할례를 그 약속의 징표로 이렇게 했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유대인의 율법 중에서 할례는 하나님 백성의 징표일 뿐만 아니라 율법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율법의 기준으로 봐서 아브라함이 율법의 조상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그것 이전에 아브라함이 의롭다 인정함을 받은 것, 그것은 무할례시인 것이죠.
그 아주 명확한 사실을 유대인들은 그것을 잊고 살고 있는 것이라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무할례시라는 겁니다. 성경을 아는 사람은 성경이 가르쳐주는 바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았느니라. 십 절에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십일 절에 그가 할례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그 믿음에 대한 표시라는 겁니다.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을 따를 때 그것을 의로 여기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많은 자손을 주겠다 하셨던 그 자손, 그리고 많은 백성의 아버지가 되겠다 했었던 그 약속에서 이루어질 많은 백성들 다 무할례시에 그 믿음의 의를 따라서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무할례시에 받은 믿음의 조상으로서 믿음의 자녀들의 약속을 받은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무할례자로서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았고 그 믿음을 따르는 자의 조상이 되었다. 우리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 우리에겐 익숙하지만 유대인에겐 참 그 도전이 되는 그러한 어, 말씀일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십이 절이죠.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그렇죠. 나중에 할례를 받았으니까 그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곧 할례 받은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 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할례자의 조상도 되고 무할례자의 조상도 되는데, 중요한 건 의로 칭의, 의롭다함을 받은 게 언제냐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로 여기신 게 언제냐는 겁니다. 그 할례를 받고 다음에 그 법에 따라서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믿음의 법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서 믿음의 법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이 법이 참 놀랍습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 이것을 볼 때마다 참 감사합니다. 우리 같은 그 이방인에 속하잖아요. 우리도 믿음의 법으로 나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우리를 부르시고자 하셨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율법과 은혜의 차이를 다시 한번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법은, 율법은 앞에서도 나왔습니다. 죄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준다는 겁니다. 근데 법이 없다면 죄를 지어도 그게 죄가 아니죠. 어긴 게 없으니까요. 율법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죄라는 게 드러나게 되었고 그것을 거스려서 죄를 짓게 되면 죄를 지었다, 범법자다, 이렇게 일컬어집니다. 그리고 범법자에게 내려지는 것은 심판, 진노인 것이죠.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리고 믿음은 은혜를 은혜되게 합니다. 십육 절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은혜가 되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해야죠. 어제 본문 아닙니까? 이는 그 약속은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약속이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한다는 그 모든 후손이 누굽니까? 유대인이나 이방인에게나. 그 약속이 견고하게 서게 하기 위해서 그 은혜로 주셨다는 겁니다. 만약에 율법만으로 은혜, 그 약속의 후사가 될 수 있다고 한다면은, 그러면은 이방인들은 배제될 터인데 모든 후손에게 그 약속을 주시기 위해서 믿음의 그리고 은혜의 법으로 우리를 세우셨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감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율법은 범법을 드러나게 하는 것, 믿음은 은혜를 은혜되게 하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 율법과 믿음을 이렇게 구별해 주면서 정말로 믿음이 먼저다 하는 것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증명을 하고 있는 사도 바울이 십칠 절에 하시는 이 말씀이 참 감사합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라. 아브라함을 처음 부를 때 믿음으로 의롭다 하셨는데 아브라함이 그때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보니까요, 그 아브라함은 태에 있어서도 죽은 자였습니다. 자녀가 없었잖아요. 그런데 자녀를 주시겠다 약속하시고 자녀를 가질 수 있는 자로 다시 세우셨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자를 살렸습니다. 그 죽은 자를 살리는 그 생명이 더 이상 태어날 수 없는 곳에 살리셔서 태어날 수 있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느니, 자녀가 없었는데, 땅이 없었는데 자녀를 두시고 땅을 갖게 하시는 것으로 부르시느니, 하나님이 믿음의 법을 세우실 때 처음부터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라.
이게 믿음의 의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마음이죠. 너희는 없어도 된다는 겁니다. 내 앞으로 나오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있게 하시는 분을 만나게 된다는 거죠. 우리로 없지만은 부르셔서 있게 하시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가 없어도 있는 자 같이 부르시는 하나님, 그리고 있는 자로 살게 해주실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속자라, 믿음의 유업을 이은 자라 다시 한번 감사하면서 주님, 내게도 없는 것이 있는 자로서 있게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그런 삶으로 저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고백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믿음의 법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법으로 살 때 내가 없는 것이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내가 죄인인 것이 주님 앞에 참 부끄럽지만은 그러나 주님 저희들을 그 부끄러움 무릅쓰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용서하셔서 참으로 부끄럽지 않은 자로 세워주신 주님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주님 바라보고 힘을 얻는 저희들 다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저희들 믿음의 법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믿음의 법조차도 내가 믿었네 못 믿었네, 내가 바로 행했네 못 행했네 하는 그러한 어쩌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내 자신을 판단한 어리석은 율법의 생활을 할 때가 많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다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 앞에 참으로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가서 주님과 함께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믿음의 법을 이루게 하시고 믿음의 유업을 잇게 하시고 주님의 약속 가운데서 또 주께서 성취하실 것들이 내 삶에 있다는 고백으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기쁨으로 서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연약한 가운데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